제 장인은 좌익 활동을 하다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해방되는 해 실명을 하셔서 앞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무슨 일을 얼마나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훨씬 전에 돌아가셨는데 저는 이 사실을 알고 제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푸른 산세를 뒤로한 채 조용하게 자리 잡은 경남 창원군 진전면. 고즈넉하기만 한 이곳에는 6.25 전쟁의 한이 진하게 서려 있다. 1950년 9월 1일 바로 이곳에서 진전면 주민이 학살당하는 사건이 일어났으며 또한 그 진실이 이곳에 묻혀버렸다.
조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조공에 가면은 저 사람들이
경남 창원군 진전면 양민 학살 사건 진상규명위원회 위원장 변재환 씨.
적법입니다. 일곱 번째, 노무현 대통령 장인 권오석이가 양민 100여 명을 불법 체포 구금하고 그분들 중 11분을 학살할 당시에는 권오석은 시각장애인 장님이었습니다.
반세기나 지난 지금 그 유족들의 분노가 폭발했다. 남편을 잃고 아버지를 잃은 유족들이 50여 년을 침묵하고 살아왔지만 이제와 그 사실을 부인하는 학살 주범 가족의 발언이 피맺힌 가슴에 다시 한번 비수를 꽂았기 때문이다.
그 부인인 장모가 눈과 발이 되어서 항의를 했습니다. 장모가 버젓이 살아있습니다.
진실이 왜곡되었음을 호소하고자 노무현 대통령과 권양숙 여사를 만나기 위해 청와대를 찾은 유족들.
고향 사람 오는데 이리 박대라라.
그러나 청와대는 유족들에게 넘을 수 없는 장벽이었다. 그들을 맞이하는 것은 대통령의 환대가 아닌 경찰들의 방패.
노무현 대통령 장인에 의해서 우리 아버지 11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과 권양숙 여사를 직접 만나가지고 우리 심정을 솔직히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쪽 의사도 듣고 해가지고 그야말로 진실을 밝히고 화해하자는 겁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없어요.
와, 벌써
노무현 대통령의 장인인 고 권오석이 6.25 당시 양민 학살을 주도한 재판장이었지만 권오석의 가족들은 이제와 모든 사실을 부인하고 있다고 유가족들은 주장한다.
오늘 가서 말이라도 한마디 하고 한 만나려고 왔는데 이 막혀져서 우리 그냥 가는데 뭐 청와대 잘 전해줬으면 좋겠네. 우리 온 뜻을. 자, 수고해요. 다 수고해.
이들이 말하고자 하는 진실이란 과연 무엇인가?